안녕하세요. 정상훈 플래너입니다. 인테리어 전문가가 시공한 오늘의 현장 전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바닥과 벽면이 타일로 해가지고 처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. 바닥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고 풋라이트까지 들어가져 있는 키 큰 장으로 선반 형태로 나와 있는 신발장이 세 칸짜리가 들어가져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집 중문 같은 경우에는 저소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인데 모루유리 처리가 되어 있네요. 자, 들어가면은 바닥은 전체 다 원목 강마루로 해가지고 되어 있고요. 우리 집 창호 같은 경우에는 전체 다 케이씨씨 창호 되겠습니다. 자, 왼쪽부터 안방, 거실, 작은 방 일 번, 이 번, 그리고 부엌, 욕실 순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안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방 사이즈 괜찮고요. 뒤쪽으로 창 거의 통창 같은 느낌으로 칠 대 삼 비율로 크게 빠져 있고요. 천장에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, 그리고 벽면 투톤으로 해가지고 실크 벽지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안쪽으로 우리 집 욕실 있고요. 선반형 샤워기와 그리고 언더볼 세면대, 그 다음에 언더볼 세면대 길이가 꽤 큰데 그 위쪽으로 전체 다 슬라이딩형으로 해가지고 수납장 처리되어 있는 모습, 그리고 스프레이건이 딸려있는 변기, 그리고 샤워 부스 별도로 전제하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안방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반대편에 위치한 메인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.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선반 형태로 해가지고 해바라기형 샤워기가 블랙 색상으로 해가지고 되어 있고요. 엘이디 조명, 거울, 그 다음에 플랩장 두 개, 욕실 선반, 반다리형 세면대, 그리고 변기까지, 그리고 줄눈 시공되어 있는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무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욕실 옆으로는 우리 집 주방 위치하고 있는데요. 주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동선 굉장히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, 뒤쪽에 골드 프레임의 샤워 싱크볼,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 있기 때문에 가스 밸브 연결하셔가지고 원하시지 또 않으시면은 인덕션으로 교체 가능하겠습니다. 천장은 이제 플랫하게 나와 있고요. 매립등과 라인형 조명이 설치가 되어져 있네요. 아일랜드 식탁 사 인용짜리 들어가져 있는데 단차 존재하기 때문에 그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냉동고, 냉장고, 김치냉장고가 들어져 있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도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항목 되겠습니다.
아, 작은 방 일 번입니다. 작은 방 일 번 같은 경우에 작은 방 이 번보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는 거는 제가 확인을 했어요. 거의 뭐 두 배 정도 차이 날 정도로 굉장히 큰 작은 방 일 번 되겠고요. 투톤으로 해가지고 벽지 처리되어 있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사생활 보호 필름이 창에 붙어 있네요. 네, 작은 방 이 번입니다. 뭐 벽지나 뭐 바닥 이런 거는 동일하고요. 뒤쪽에 다용도실이 딸려 있다는 게 차이점인데, 다용도실 이쪽에 이제 수전 위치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나 세탁기 이쪽에다 설치를 해주시면 되시고요. 바닥 뭐 줄눈 시공, 미끄럼 방지 타일, 탄성 코팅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. 아, 이쪽으로 이제 뭐 갤러리 창이랑 더불어서 나비엔꼴로 우리 집은 이제 경동 나비엔꼴로 보일러가 들어가져 있네요. 한번 보여드리면서 마지막으로 거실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. 거실 같은 경우에 지금 저 소파월 쪽은 저 템바보드 무늬로 해가지고 실크 벽지가 되어 있고, 왼쪽은 템바보드 처리가 되어 있네요. 그레이 톤으로. 그리고 천장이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천장 우물형 천장이고요. 엘이디 조명과 간접 조명 달려 있고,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현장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에 상세 설명 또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